안녕하세요. 하루캠프 하루입니다. 아, 오늘은 계룡산 국립공원에 왔고요. 아, 지금 시각은 거의 정오가 됐어요. 아, 여기서 지금 저는 오늘 갑사 탐방지원센터 코스로 시작을 했습니다. 어, 갑사 탐방지원센터 앞에서 어, 주차료 삼천 원하고 그 다음에 문화재 관람료 삼천 원, 육천 원을 내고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코스는 갑사에서 어, 어, 연천봉과 문필봉을 지나서 어, 지금 등산로 상에서 가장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관, 관음봉까지 도착했다가 관음봉에서 다시 어, 삼불봉을 지나서 다시 갑사 탐방지원센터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이제 낮에 시작을 해서 올라가시는 분은 거의 없고 내려오시는 분만 조금 간혹 보이고, 예, 들머리 초입 부분을 지금 영상에 담아보고 있습니다.
네, 벌써 오월이 넘어섰습니다. 날씨가 아, 아주 많이 따뜻해져 가지고 드라이핏 하나만 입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평소에 즐겨 사용하던 삼십팔 리터 배낭은 이제 당분, 당분간 백패킹 할 때만 사용을 하고, 이렇게 등산 하이킹을 할 때는 어, 지금 십오 리터짜리 어, 라이딩 배낭이에요. 자전거용 배낭인데 어, 물통이랑 김밥 하나, 그 다음에 키위 세 알, 그 다음에 아주 얇은 조끼 한 벌만 챙기고 올라가니까 날아갈 것 같아요, 몸이. <laughs> 너무 가벼워. 올해가 벌써 오월입니다, 오월. 시간이 정말 빠르죠. 한 해가 벌써 반이 지나갔다는 얘기들 하기 시작하겠죠. 그러다 보면 금방 또 가을이고, 이게 나이가 진짜 들수록 시간 가는 속도가 정말 장난 아니네요. 이 계룡산이 어, 글쎄, 지금 이 들머리 부분은 등산로가 아주 편안한데, 이제 봉우리에 오를수록 계단과 경사진 구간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참고 봉우리를 오르면 그 관음봉 주변에 이 자연 능선이 아주 기가 막히게 아름답다고 합니다. 아, 오늘도 또 지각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부지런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뻐. 아, 예, 등산로가 정말 오래된 국립공원답게 등산로도 상당히 오래됐나 봐요. 아, 이렇게 걸어가기 아주 힘들지는 않지만은, 어, 이렇게 등산로가 정비되어 있지는 않고 그냥 뭐랄까요, 오지 속을 걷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계곡 숲길을 아주 시원하게 걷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계곡이라 능선 조망이 없기 때문에, 어, 발밑을 계속 조심히 쳐다보면서 묵묵히 올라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 시원해.
연천봉 고개 바로 앞이고요. 아, 여기까지 계속 돌계단으로 오다가 어, 다음에 이제 나무 계단이 시작이 됩니다. <laughs> 데크 계단이네요. 네, 묵묵히, 아, 묵묵히 올라가면 됩니다. 네, 연천봉 고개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연천봉을 들렸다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연천봉까지 여기서 이백 미터 정도 더 올라가면 되겠고요. 연천봉 가는 계단이네요. 아, 연천봉 올라가는 길목에 작은 조망점이 하나 있는데, 야, 와, 멋있다. 아, 조망 좋다. 아, 연천봉은 지금 생략하고 그냥 바로 관음봉으로 직진할까 싶었는데, 아, 사람들이 다 올라가더라고요, 연천봉을. 그래서 저도 에이, 까짓거 가보자로 왔는데, 아, 정말 전망이, 조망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나 점심 먹을 마땅한 자리가 딱히 그냥 아무데나 앉아서 먹어야겠는데, 아, 등산할 때는 김밥이 최고예요, 김밥이. 자, 다시 여기 연천봉 고개로 내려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아랫길로 해서 예, 관음봉 방향으로 직진하겠습니다. 올해 개화 시기가 좀 많이 앞당겨져 가지고 어, 철쭉도 지금 많이 어, 좀 꽃이 졌어요. 어. 아, 이 풀냄새. 길이 중간에 계단도 좀 많긴 했었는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어, 평탄한 길이 있어서 등산하는데 참 수월해요. 연천봉에서 관음봉까지 가는 길은 거의 이런 그냥 평탄한 길로 이어져 있네요. 이 구간에서 시간 좀 많이 단축해야겠어요.
한 칠, 팔 개월 동안에 등산을 한 사십 차례 정도 했는데, 그 등산화 밑창이 많이 닳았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암릉 구간 다닐 때 접지력이 정말 좋았거든요. 밑창에다가 침 발라서 바위에 서 있으면 딱 쓰러지지 않고 버텼는데, 아, 이제는 웬만한 조금만 경사 있으면은 신발이 쫙쫙 미끄러지네. 이게 등산화가 아무리 비싼 거를 사서 신어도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응? 많이 신으면 결국 닳아요, 닳아. 근데 내가 어디로 온 거냐 지금?
문필봉까지 얼마나 걸려요?
비로봉이요?
문필봉.
아, 여기서 한 일 킬로미터쯤 되려나? 근데 평지여서 금방 가세요. 관음봉 고개. 네, 관음봉 고개로 올라가겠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컨디션이 좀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산을 오르는데 거의 힘을 안 쓰고 오르고 있어요. 어, 관음봉 주변에는 이렇게 길이 여러 갈래가 있고, 어, 또 이렇게 데크들이 있어서, 어, 전망을 바라보면서 쉬어갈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잘 해놨네 아주. 여기는 무조건 쉬어가야겠구만. 주변이 계속 입체적으로 데크들이 형성이 돼 있어서, 어, 사람들이 좀 쉬었다 갈 수 있는 공간들이 많아요. 자, 어쨌든 관음봉 정상 도착했습니다. 아, 멋있다.
아, 멋있다. 관음봉보다 여기서의 조망이 훨씬 좋은 것 같은데요. 아, 아, 저 능선들이 여기서 볼 때 정말 아름답습니다. 앞에 삼불봉이고요. 삼불봉, 관, 관음봉에서 삼불봉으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 아, 이 계단을 보니까 아, 정말 갑사에서 시작하기를 천만다행입니다. 아, 이게 지금 신불, 아, 저기 삼불봉에서 오시는 분들은 아, 이 철제 계단을 엄청나게 지금 타고 올라와야 돼요. 몰라, 나도 가다가 보면 저쪽에 <laughs> 계단을 좀 탈, 탈래나? 아니, 그래도 관음봉이 더 높으니까 저쪽에서 이쪽으로 올라오는 길이 좀 더 힘들 것 같은 생각이 들면서, 아, 그리고 이 관음봉에서 내려갈 때 이 능선을 타고 지나가면서 보이는 신불, 아, 저기 삼불봉의 모습이 정말 장관입니다. 내려가면서 계속 삼불봉을 보면서 갈 수 있거든요. 네, 삼불봉에서 반대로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터벅터벅 계단을 오르시다가 가끔 뒤돌아봐야만이 문득문득 보일 수 있는데, 이쪽 방향에서 내려가면 계속 조망입니다. 야, 아이고, 안녕. 아, 아, 너무 행복하다. 와, 이 길을, 이 계단을 내려가고 있다니 너무 행복한데요. 이걸, 야, 이거 올라갈 거 생각했으면 진짜 장난 아니었겠다. 응? 이러니 계룡산 온 사람들이 기억나는 게 계단밖에 없다고 그러지. 아, 근데 이, 아, 이 관음봉에서 신불봉 쪽, 아, 자꾸 이제 신불재랑 헷갈려. 관음봉에서 신불봉 방향으로 가는 길은 정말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경치도 좋고 길도 편해요. 내리막길이야 계속. 기가 막히다.
야, 저기로 올라가려고 생각해봐. 아우. 자, 부지런히 또 갑시다. 아우, 아, 너무 이뻐. 우, 아, 진짜 멋있다. 으차, 우. 아, 제 계룡산은 이 능선 보러 오는 것 같아요. 제일 하이라이트. 계룡산의 하이라이트예요. <laughs> 삼불봉 일 점 이 킬로미터, 관음봉 사백 미터밖에 붙었어요. 너무 멋있네요. 야, 진짜 좋다. 아, 좋다. 아, 계룡산도 다시 오고 싶은 산 리스트에 다시 올랐어요. 아, 자, 관음봉입니다. 관음봉, 계룡산에서 가장 높이 올라갈 수 있는 봉우리가 바로 이 관음봉입니다.
자, 직진. 아, 기가 막히네. 아, 야, 여기서 잠깐 쉬어야겠다. <laughs> 야, 이 능선 곳곳이, 와, 정말 다 그냥 하나같이 그냥 다 조망점인데 너무 아름다워요. 야, 그냥 능선 곳곳에 계룡산 도사들이 한 명씩 앉아있어. <laughs> 네. 아, 탑 하나 쌓아야겠는데요? 어, 삼불봉을 형상화한 삼불봉 하루탑입니다. 오래오래 건강하게 잘 있어라. 자, 아이고, 여기서 또 한 이삼십 분 지체했네요. 이놈의 영상 찍으랴 탑 쌓으랴 산을 빨리라도 아침 일찍이라도 오, 오던지. 아, 이쪽 계단도 만만치 않네요. <laughs> 계단 없을 줄 알고 좋아했는데, 네, 관음봉 올라가는 계단이 훨씬 가파르고 높았던 것 같아요. 야, 아, 이 계룡산 능선 보세요. 아, 저기가 천왕봉, 어, 관음봉, 삼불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삼불봉 백 미터 남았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삼불봉 고개고요. 지금 삼불봉에서 어, 한 이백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 고개에서 어, 이쪽 방향으로 가면 금잔디 고개, 금잔디 고개 지나서 갑사까지 약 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겠습니다. 어, 삼불봉에서 관음봉을 바라보는 경치는 암릉이 없어서 그냥 이제 녹색의 산만 보이는데, 반대 방향, 그러니까 삼불봉을 바라보고 오는 길은 암릉을 바라보고 오기 때문에 경치가 아주 훨씬 훌륭하고, 삼불봉을 향해서 이제 햇빛이 비춰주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어, 관음봉은 좀 이제 그늘지게 되고, 삼불봉은 아주 해를 정면으로 받고 있기 때문에 경치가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물론 힘든 구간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이렇게 길이 아기자기하고 평탄한 길들이 중간중간에 계속 나와주기 때문에 아, 좀 체력을 좀 안배해서 계속, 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 전에, 어, 좀 좋은 길을 좀 받고 싶어서 왔습니다. 근데, 음, 길을 뭐 이렇게 받는다는 <laughs> 느낌은 잘 들지는 않는데, 아, 정말 모처럼 아주 아주 명산을, 명품산을 편안한 마음으로 힐링하면서 걷고 있어서 그것만으로도 아주, 어, 기분이 아주 좋아요. 가족들이나 친구들하고 다녀도 좋지만은 혼자 조용히 산을 걷는 게 참 좋아요. 아, 금잔디 고개입니다. 자, 아, 여기 쉼터가 있어요. 데크도 있고. 야, 이런 데서 진짜 예전에 야영들 많이 했을 것 같아. 자연휴양림 캠핑장 같아. 저, 이쪽에도 벤치가 있고, 이쪽에 데크 보세요, 이거. 야, 이제 처음 시작했던 갑사 탐방지원센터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이 점 이삼 킬로미터 정도 거리라고 하는데요. 음, 서두르면 한 시간이면 내려갈 수 있는 거리인 것 같습니다. 아, 이 햇살이 정말 금빛 같아요, 금빛.